Good morning입니다. 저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네, 다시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박천경입니다. 오늘은 제주 3일차, 4일차인가? 벌써 헷갈리네. 무튼 오늘은 오름 투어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왜냐면 내가 좀 꿈꿨었던 거거든요. 오름 투어는. 산에 오르는 거를 생각보다 내가 되게 잘 올라가고 생각보다 또 산을 좋아하더라고요. 제주도에 약 300여 개의 오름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일일이 다 검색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예쁜 그리고 높은 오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뭐 해발 300m 내로는 일단은 보진 않았고 다 그 이상으로 봤어요. 그래서 이번에 오름 투어를 통해서 예쁜 오름이 어디 있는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갈 곳입니다. 영주산 탐방로인데 여기가 일단은 예쁘다고 해서, 그리고 제 숙소 근처기도 해서 와봤어요. 벌써 산책하시는 분 한 분 계시고요. 이 차 들어갈 수 있는 거겠지? 일단은 끝까지 들어가서 영주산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
영주산을 방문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산불 없는 제주를 만들어 푸른 숲을 후손들에게 물려줍시다.
이 코스가 있네요. 오늘은 3코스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가서 2코스를 지나서 오케이, 3코스로 가볼게요. 그리고 이게 뭐야? 아, 난 또 산에 대해서 소개해 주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네요. 여기입니다. 출발해 보도록 하죠.
영주산을 방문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니, 그만 얘기.
산불.
길이 두 개인데 어디로 가야 되지? 일단 코로나니까 사회적 거리두기로 저는 이쪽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길을 잘못 든 것 같은데요? 여긴 길이 없는데? 역시 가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네요. 저 사람들 길이 맞았나 보네. 그럼 여기 계단이 도대체 왜 있는 거야? 고작 이거 올라왔어요. 30초 걸렸나? 여기 뭔가 길이겠죠? 중간 정도 올라왔는데 바람이 너무 불어. 누가 제주도 따뜻하대.
길이 있겠죠? 이쪽으로 가는 길이 정상인데 생각보다 계단이 많이 있습니다. 근데 나 이 등산화 너무 불편해. 이거 원래 등산화가 이렇게 불편한 건가요? 그냥 이 정도는 차라리 내 첼시 부츠를 신고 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. 그거는 나름 비싸게 주고 사가지고 발은 편한데 이거는 이상하게 발이 불편해. 영화 좀 CG 같지 않습니까? 이게 제주도인가? 너무 좋아요. 앞에만 봤을 때는 좀 뭔가 답답한데 올라가서 뒤를 살짝 돌아보면은 와, 실물로 봐야 돼, 실물로. 영주산 일단 추천드립니다. 근데 계단이 막 가파르진 않아가지고 쉽게 오를 수는 있어요. 여기 살짝 카메라에는 안 보이겠지만 아까 봤던 어르신들 저기 보이네요. 또 이런 거 좀 약간 따라잡아야 재밌잖아? 조금 속도를 내봅시다. 저기 보이시는 맨 왼쪽 오름부터 개오름이고요. 그 다음 비치오름, 민오름, 그리고 거센 세미오름이라고 합니다. 백야오름, 높은 오름까지 있고요. 도도오름, 거미오름, 자구오름, 용문오름, 저기 오는 성산일출봉, 저 끝에 우도까지. 이쯤 되면 제주도인데 사실 여기 있어요. 올라갑시다. 근데 문득 내려가면서 느낀 게 일로 내려가면은 주차장은 어떻게 가지? 연결되어 있을까요? 아니면은 설마 이거를 다시 올라와야 되나? 어떡해? 이 와중에 한라산 보이시죠? 저기 높은 거. 카메라에는 안 보이겠지만 눈이 여전히 쌓여 있습니다. 일단은 몰라, 일로 내려가 보자. 지금 반대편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이 길이 맞겠죠? 나 미아되는 거 아니겠지? 갑자기 아까 마주친 어르신들이 이렇게 날 덮치거나 여기 몰래 숨어 있어가지고 나를 죽인다거나 혹은 갑자기 멧돼지가 나타나서 막 날 물어뜯는다거나 일로 갔더니 다른 차원의 세계가 나온다거나. 근데 저 진짜 항상 이런 상상을 합니다. 왜 이러는 걸까요? 아까 올라왔던 대로 그냥 내려갈 걸 그랬습니다. 거기가 내려가는 길이 더 예뻤는데 여기는 이렇게 나무로 다 막혀 있어가지고 아까보다 춥지는 않은데 괜히 으스스하고 볼 게 없어요. 혹시 영주산을 올라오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올라왔던 길로 내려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가는 길이 맞나 싶은데 또 이렇게 써 있으니까 맞겠죠? 주차장? 해만 조금 더 떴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나름 저 날씨 요정인데 오늘은 해가 따라주질 않네요. 내일은 비 소식이 있는데 비 싫은데 비가 안 왔으면 좋겠네요. 안 오길 바라야지. 영주산 갔다 왔는데 한 줄 평은 올라갈만 하고 등산했던 길로 하산을 해라 정도로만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까 반대로 내려오는 길은 예쁘지 않았어요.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너무 숲길이 많아가지고 좀 으스스하고 무섭고 별로더라고. 꼭 왔던 길로, 그러니까 올라갔던 길로 내려오십시오. 다음 오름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고 있는데 해가 아주 활짝까지는 아닌데 떴네요. 제가 날려라고 했죠. 항상 비 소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. 진짜 여행 갔을 때 손에 꼽았던 것 같아요. 따라비오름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짧은 미로를 건너서 올라가시면 됩니다. 벌써 아주머니 한 분이 올라가고 계시죠? 아까 영주산보다 차가 확실히 많아요. 그래도 좀 이름이 있는 오름인가 봅니다. 조금 걷다 보면은 이렇게 계단이 나옵니다. 계단을 올라갈 때는 런지를 한다는 느낌으로 아주 좋은 운동이죠. 헬스를 못 가니까 이렇게 오름이라도 올라야지. 육지 갈 때는 왕 엉덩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렇게 올라가는 길에 양갈래로 나뉩니다. 정상과 감마장길, 큰사슴이 오름. 일단은 여기 오름으로 정상을 가서 눈도장을 찍은 다음에 저기 큰사슴이 오름으로 한번 가볼게요. 상관없어. 저긴 것 같아요, 정상이. 그리고 이 불편한 등산화는 딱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집에 있는 편안한 런닝화라든지 신고 가는 게 발의 피로도도 덜하고 그게 좋은 것 같아. 그게 아직 등산화가 길들여지지 않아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일단 굉장히 발이 아파요. 그냥 내가 신던 반스를 신고 올라갈까 그 생각까지도 듭니다. 아까 얘기했던 첼시 부츠나 심지어 어제 그냥 일반 신발을 신고 올라오시는 분들도 꽤 많았어요. 그러니까 굳이 등산한다고 등산화 사지 않는 거 저는 추천드립니다.
진짜 너무 예쁜데 <laughs> 너무 추워요. 추운 건 둘째 치고 바람이 너무 세요. 바람만 아니면은 사실 따뜻한 날씨인데 여기 내려갈 수 있나? 보기에는 별로 안 급해 보이는데 실제로는 엄청 급합니다. 일단 안전을 위해서 카메라는 끌게요. 아까 저기서 반대편으로 왔거든요. 뭔가 바람이 더 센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요. 아, 거의 다 왔습니다. 여기 아까 정상 view를 반대 오름으로 올라왔습니다. 와, 진짜 예뻐. 아까 여기가 큰사슴이 오름과 따라비오름 정상이 나눠져 있었던 곳인데 어디로 가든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. 둘 다 이어져 있는 걸 이제 알았네. 따라비오름 올라가기 전에 이쪽으로 가면은 조랑말 체험공원이 있다고 하는데 이것도 한번 참고하셔서 가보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이제 세 번째 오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여기 좀 예쁘다. 영상으로 좀 담아놔야겠습니다. 아까 입구 쪽에도 그렇고 여기 중간에 여기도 그런데 도대체 이렇게 만든 이유가 뭔지 아시는 분 있나요? 너무 궁금하네. 왜 이렇게 불편하게 만든 거지? 뭔가 빨리 도망 못 가게 하는 그런 느낌인데 저 용도를 도무지 알 수는 없습니다. 하산길. 세 번째로 갈 곳은 대록산이라는 데인데요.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데? 아, 닫혀 있네요.
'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